자, 오늘은 이제 원래는 직접 가려고 했었는데 어제 좀 숙취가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 어, 어, 시켜 먹어보려고 그래. 어, 대게 한 세 마리 정도. 자, 요거 대게 세 마리 이제 어, 먹어볼게. 자, 요거는 서비스래. 오케이. 음, 서비스. 자, 요거는 만 육천 원짜리 굴지. 오케이. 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게 세 마리 이십삼만 뭐 육천구백 원이던가 뭐 그 정도 되는 거지. 오케이. 오케이. 그렇지. 와, 좋아. 아주 수율 아주 좋아. 음, 그냥 사 먹자 이제. 아유, 정말.
뭐 이제
자, 요거 이제 어, 어우, 속살이 음, 어, 끝내줘 아주 그냥. 음, 음. 어, 뭐하러 가서 사갖고 와. 그냥 시켜 먹자 이제. 오케이. 자, 요거 이제 어, 내장이 아주 괜찮지. 이 정도는 돼야지.